이번 영상은 알타리무우를 수확해 세종시 조치원의 사랑과 정이 넘치는 재래시장으로 가요입니다. 이곳은 그 알타리밭이죠. 청주시 청원구 북이면 금대리의 무밭 전경입니다. 원래는 굵은 무를 심으려고 했는데 팔월 말경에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무 심을 시기를 놓쳤어요. 왜냐하면 무가 굵어질 만한 기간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밖에 안 심었어요. 이거는 역시나 무가 지금 동치미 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 아래다가 이제 시래기 전용 무죠. 시래기 전용 무로 심었는데 역시나 그것은 잘 됐어요. 예상대로. 모든 농작물은 날짜 싸움이에요. 날짜 기간을 잘 맞춰야 돼요. 이게 시래기 전용 무예요. 이거는 잘 됐고요. 저 위에가 이제 알타리 무인데 모든 것이 예상대로 됐고요. 이제 알타리무우 수확을 본격적으로 합니다. 기계음이 아닌 자연의 소리, 일하는 소리죠. 이게 무잎이 부닥치는 소리예요. 뽑을 때 나는 자연의 소리죠. 이건 공해가 아니에요. 감상 좀 해보세요. 이건 참, 정말로 일하는 소리이며 자연의 소리이며 아름다운 소리일 것입니다. 보시는 분들은 지루하실까봐 두 배속, 네 배속으로 재생을 합니다. 사실 일하는 나는 힘들어요. 그렇지만은 귀농이나 귀촌을 꿈꾸시는 분들, 아니면 도심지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사실 그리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연의 소리를 들려드리고 자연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이곳은 언덕에 있기 때문에 주변이 모두 산으로 되어 있어서 어, 친환경을 하기에 가장 적합한 곳이에요. 이웃 농지에서 농약을 아무리 뿌려봤자 그 비산입자까지도 여기까지 날아오지 않는 그런 청정지역이 이 밭입니다. 여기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부분에 청주공항이 있어요. 그래서 비행기가 늘상 그 지나가는 곳이라 소음이 심해가지고 요때 마침 비행기가 지나가서 할 수 없이 음소거를 했습니다. 자, 이제 하루 판매량의 무 수확을 마쳤습니다. 지나치게 많이 뽑지 않고, 어, 소화시킬 수 있는 양만큼만 뽑습니다. 이것이 하루 판매한 물량이 이것입니다. 자, 이제 수확한 알타리무를 차에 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수레로 운반을 해야 됩니다. 차가 올라올 수 있는 곳까지 알타리무를 심었어야 되는데, 아, 그 계산을 못했어요. 그래서 저 밑에 시래기 전용무가 진입로를 막고 있어 가지고, 아, 종자 파종을 잘못한 거죠. 그래서 길이 막혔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네요. 아, 순간에 착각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손발이 고생을 하네요. 젠장, 한 십오 미터 정도만 더 내려 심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때 그 순간에 그 생각을 못했는지, 아, 참. 수확기가 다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수레로 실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참나 어이가 없네요. 머리가 둔하면은 손발이 고생을 하는 거예요. 에이, 참나.
참 어이가 없네요. 일 톤차로 한 차를 수레로 실어 날르려니까 참 이거 꽤 여러 수레를 실어 날라야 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차라리 저 아래쪽에 무를 일부 뽑아 놓고서 해도 되긴 되는데 그러면 또 손실이고, 어차피 이렇게 해서 끈으로 묶어 가지고 실어 날를 수밖에 없어요. 이제 운반 도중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끈으로 묶어요. 한 수레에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백오십에서 이백 킬로그램 되니까 이렇게 실어 나르면, 몇 번만 실어 나르면 되기는 됩니다. 자, 이제 끈을 풀고 다시 차에다 이렇게 한 아름씩 싣습니다. 가까이서 볼까요? 무는 원래 무거워 가지고 참 힘들어요, 작업하기가. 물이 많기 때문에 묵직묵직해요. 그래서 운반하는 것은 힘든 작업에 속하죠. 그래도 다 된 농사이기 때문에 많으면 좋죠. 콘티박스를 발판으로 놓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기 좋게 만들어 놓고 합니다. 잘못하면 또 다쳐요. 삼십 분의 시간을 훌쩍 건너뜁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기 때문이지요. 알타리무의 상차 작업은 계속 됩니다.
내가 시작을 잘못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네요. 힘이 빠지고 지쳐서 작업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있어요. 이런 젠장. 작업 여건을 내가 잘못 만들어 놓는 바람에 사람을 사서 할 수도 없고, 이거 여자들은 못해요. 이거 드러나려고 힘든 일이라 바로 그 밭에까지 차가 들어가게 만들었으면 좋았는데, 그거 한 십오 미터를 그 잘못 심는 바람에, 그렇다고 해서 차 들어갈 만한 자리를 뽑아내면은 되는데, 그렇게 되면 또 농작물이 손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혼자서 이렇게 뽑아가지고 손수레로 실어서 운반을 할 수밖에 없는, 아, 이런 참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해서 누구한테 원망도 못하고 이렇게 혼자서 손발이 고생을 합니다. 어쩌겠어요. 해야죠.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요. 자, 여기서 한 시간 반을 건너뜁니다. 모두 됐다 칩시다. 이만치 뽑았습니다. 욕심낼 거 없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뽑으면 됩니다. 요거 내일 가서 개인 소매로 나가면 딱 맞을 양입니다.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더 뽑으면 되는데 까딱하면 늦을 것 같아서 요 정도만 할까 합니다. 이제 여기 있는 것은 어, 시래기, 시래기 전용 무입니다. 이거는 무잎만을 쓸 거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일반 무죠. 저 위에 남아있는 게 아, 알타리인데 뽑은 것보다 뽑지 않은 게 더 많습니다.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바로 세종시 조치원으로 향합니다. 조치원역이 저마치 보이죠? 조치원역에서 좌측으로 가면은 이제 세종시 전통시장입니다. 여기 가서 판을 벌렸습니다. 농산물이 아주 좋다고 이렇게 미리 사서 쌓아놓고 다른 친구들 불러러 가기도 하고, 그래서 판매가 잘 이루어졌습니다. 벌써 절반 이상이 팔렸습니다. 최고라고 칭찬을 받으니까 어, 농업인으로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이렇게 소비자들이 호평을 받을 때죠. 정말 좋았습니다. 바닥에도 펴놓습니다. 모두 완판을 했습니다. 나머지 이것은 짐승을 먹이면 됩니다. 토끼하고 닭하고 이걸 가지고 들어옵니다.
가려울 마을로 귀환을 합니다. 벌써 날이 저물어서 라이트를 켜고 왔습니다. 이렇게 하루 일을 마감을 합니다.